자, 올라가. 올라가서 올라가. 따뜻한 데서 먹어. 하악하지 말고. 자. 아이고, 세네. 오늘 왜 이리 세? 어? 자, 여기 와서 먹어. 여기. 여기 와서 먹어. 응? 거기서 먹을 거야? 그럼 불러줄게. 자, 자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<laughs> 아이고 무서워라. 응? 아이고 무서워라. 등치가 커놓으니까 채로 두 개 주면 딴 아이들보다 먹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. 근데 오늘은 두 개만 줘야지. <laughs> 더 줘? 응? 하나 더 줄까? 부족하지? 그래, 하나 더 줄게. 떨어지면 할 수 없지 뭐. 하나 더 줄게. 기다려. 여기 있네. <laughs> 가지마. 하나 더 줄게. 하나 더 먹고. 더 먹어. 아이고, 예쁘니까. 오죠, 오죠, 오죠. 어이구, 오래기, 오래기, 오래기. 나도 내가 이렇게 많이 주는데 머리 한번 만지면 안 되지? 어? 내가 너 머리 한번 만지면 공격할 거지? 제가 옛날에 한 태어난 지 1, 2개월 된 아기 고양이한테 한번 물린 적이 있어요. 근데 얼마나 그때는 고양이를 몰랐을 때, 그러니까 한 9년 전 처음 고양이 밥 주기 시작할 때 너무 애기니까 그 높은 데서 떨어져 가지고 엄마한테 올려주려고 손으로 그냥 잡았더니, 오, 그 조그만 애기가 지금 기억해도 크기로 봐서 2달이 안 된 애기거든요. 제 손을 얼마나 세게 물었는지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 가서 바로, 아이고, 저 하나 주니깐요 개눈 감추듯이 먹고 없잖아요. 그래서 병원 가서 그 예방주사 맞았어요. 파상풍 예방주사. 네, 그래가지고 고양이를, 너 지금 또 눈물 흘리지 마라잉. 어? 엄마 마음 아파. <laughs> 얘는 자꾸 눈물이 글썽글썽해요. 치료 먹을 때마다 요즘 그러네. 안 그랬거든요. 눈물 흘리거나 이러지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얘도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얘는 수술도 안 했잖아요. 못 시켰어요. 얘는 이 동네에 제가 이사와서 6년 전에 애들을 다 잡아가지고 중성화 다 시켰거든요. 근데 얘랑 딱 두 마리를 못 시켰었어요, 그때. 그랬는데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. 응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놀랬어. 응, 괜찮아. 콩이 오나 보다. 아, 라이가 나갔구나. 라이가 나갔다, 라이가. 괜찮아. 어, 괜찮아. 놀라지 마. 라이야, 라이. 라이가 걸어가면 저렇게 시끄러워. <laughs> 알았지? 요즘에 라이가 츠르를 제가 다른 걸로 바꿨더니 츠르를 제가 그동안 먹였던 츠르가 지금 보니까요 중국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국산 제품으로 바꿨어요. 이왕이면 한국에 거 팔아주려고. 그랬더니 우리 라이가 중국 그동안에 먹었던 츠르는 잘 먹었는데 애들이 원래 고양이들이 자기 먹던 것만 그렇게 찾아 먹는데요. 근데 다른 걸로 바꿔버렸더니 라이가 안 먹어가지고 다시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츠르 이름을 또 까먹네. 예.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그래서 또 그냥 중국 제품이라도 그냥 또 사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까메야, 까메 이제 멀리 가지 말고 요 뒤에 집에서 살아. 요 뒤안에 만들어준 집이 몇 년 됐거든요. 비를 안 맞으니까 안 망가지니까 몇 년 됐는데 제가 이제 그 안에 깔아주는 거를 카페트를 자꾸만 바꿔주고는 있는데 지난번에 하나 냄새 맡아봤더니 어우, 냄새가 아픈 애들이 들어가니까 냄새가 지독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힘을 좀 내서 실은 제가 요즘에 통장에 돈이 떨어지니까요 의욕상실이 왔어요. 그래서 애들 집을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청소를 깔끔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 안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집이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비 오는데 어디로 가려고? 저리 다리 절어요. 이뻐 이뻐. 너 가고 싶은 대로 가. 그래. 너 가고 싶은 대로 가. 아이고 이쁘다. 이뻐. 저렇게 집이 <laughs> 네, 집이 저렇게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쿵쿵 하고 지금 한번 볼까? 자, 이뻐, 이뻐. 비 오는데 근데 어디가 비 와. 비 와. 응? 근데 집에 냄새 나는지 한번 냄새 좀 맡아볼게요. 아, 아, 여기는 여름 내에 이렇게 비닐 안 치고 이렇게 해놨더니 냄새는 안 나요. 예, 그래서 그냥 그 뿌리는 소독제로 소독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요 뒤에도 한번 볼까? 냄새가 나나? 여기도 여기도 깨끗해요. 늘 이 카페트를 애들이 겨울에 여기서 기거하면 열흘에 한 번, 늦어도 보름에 한 번은 빨아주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여기도 냄새 안 나요. 어? 나나? 응, 안 나요. 괜찮아요. 소독해서 싹 닦아주면 될 것 같아. 아, 자. 보자, 보자. <laughs> 여긴 누가 이제 최근에 들어갔는지 이거는 집 새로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안이 깨끗하죠. 근데 들어가서 자기는 잤나 봐요. 그 들어 카페트 언제 본 김에 꺼내서, 예, 빨아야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깔아줘야지. 예, 깨끗해요 이건. 요거는 올해 만들었어요. 요거는 올 봄에. 그래서 올 봄에 만들었나? 작년 가을에 만들었나? 네, 그래요. 아이샤. 구독, 좋아요 좀 많이 좀 해주세요. 제가 요즘에 그 정서 불안이 됐어요. <laughs> 애들은 사료는 계속 사 먹여야 되는데 이제는 돈이 바닥이 나서 정서 불안이 됐어요. 그래서 제가 달달이 거지처럼 후원 좀 해주세요 하고 말씀을 드리기는 하지만 솔직히 정말 제가 자립심이 좀 강한 사람이어가지고 남한테 뭐 부탁하고 이렇게를 살아보질 않았어요. 그랬는데 정말 제가 형편이 너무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후원해주세요 보다는 구독, 좋아요를 많이 해주시고 좀 봐주시면 길고양이들 먹이 사는데 걱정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부담드려 죄송합니다.